피즈로 야스오가 힘드나요? 제드가 더 힘드나요? 야스오가 더 힘들어요. 야스오가. 제드는 약간 지속딜이 좋은 느낌은 아닌데 야스오는 너무 좀 지속딜 깡패여가지고 이 제드는 간단해. 표창을 쓰잖아요? 표창을 이제 쓸 거야. 지금은 저한테 안 쓰고 미니언에 써서 안 막았는데 표창을 쓸 때
짠물에 담가버리자.
감전까지 넣으면 돼. 표창 쓰겠죠? 살짝 피하고 일단 2레벨 찍어주면서 같이 2렙 찍어주고 저 친구 2레벨 때 2 올릴라나? 표창 쓰죠? 이러면 개이득이죠. 저는 W까지 있기 때문에 개이득입니다. 다시 감전 띄우고 평타막 더 치고 살짝 표창 피하고 이런 식으로. 제드 진짜 잘하는 사람 만났는데 그거는 실력 차이 때문에 지는 것 같긴 해. 게임 캐릭 상성 때문에 진다라기보다 실력 때문에 졌던 것 같긴 해. 지금 제드랑 해보니까 그때 내가 그 제드가 너무 세가지고 뭔가 좀 방어 기제로 긴장됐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제드가 너무 잘했던 것 같긴 하다. 해보니까 좀 할만한데요? Q를 쓰겠죠? 그래서 CS 못 먹게 하면서 나는 몰래 가다 꿀떡꿀떡 먹어주고 6레벨 때 제가 경험치를 지금 먼저 올리고 있으니까 6레벨 때 한 번에 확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짤짤이로 이렇게 하면 안 돼. 한 번에 강하게 이렇게 붙어야지. 이번 경험치에서 6레벨 찍지 않나? 한번 킬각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빠르게 밀 수 있으면. 일단 제가 더 빠르게 밀고 있어요. 압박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. 오케이, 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우리 지금 W가 빠졌거든요? 아직 안 돌았을 거란 말이지, W가. 안 되나? 아우, 까비. 오케이! 대계산 개구! 정확한 틱이었다, 개구! 우후! 저 지금 방심하다 가버렸죠? 아, 개구. 와, 좋았다. 와, 정말 나 막히게 딱 죽었어. 나이스. 결국에는 6레벨 이득을 받고, 거기에 지금 CS도 14개나 앞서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격차를 벌리고 있습니다, 개구.
와, 이번에 궁 썼으면 나 죽은 거였는데. 아, 저에게 이미 영혼이 이제 영혼에 각인돼서 그래. 피즈한테 <laughs> 이렇게 영혼에 각인돼가지고 저 친구가 나한테 뭔가 망설망설이는 거야. 어? W를 만약에 쏘면 봐봐. W를 쏘면 궁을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 W를 쏘면 일직선상으로 그냥 궁 맞추면 돼. 그러면 제드의 W 통과하면서 제드한테 날아가거든요. 그러면 궁을 그냥 공짜로 맞출 수 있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그렇게 하면은 제드 W를 써도 맞출 수가 있어. 궁극기를. 저의 제드 궁 맞추기 필승 공식이거든요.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렇게 되면은 솔키림 살짝 빠져주고, 이 지금은 각 안 나왔어요. 까비. 그러니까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이렇게, 그러니까 저건 무빙을 잘한 거고, 그러니까 보여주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급하게 보여주면 안 돼. 다음 시간에 공책 찢어버리세요. 노트 필기 하시던 분들 공책 찢어버리시고. 이렇게 nice. Bottom이 좀 힘드나? Bottom 괜찮고, top은 top 괜찮고. 오케이, 좋다. 아, 우리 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. 좋다, 매우 좋다. 오케이, good. 와서 나한테 궁 쏘나? 아, 내가 궁이 있는 줄 알아 보네. 나이스. 또 이거 저 죽은 거였는데 또 살려줬죠, 개구. 저 친구 지금 W 없어요 지금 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봐봐. 제발. 아, 이렇게 되다니. 정말 유감입니다. 에이씨. 수싸움에서 조금 이겼던 것 같은데 다소 아쉽네요. 또 뭐 이번에 뭐 스펠 다 뺐으니까 한번 킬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. Q 맞았으면 잡았을 듯? 까비. 제드도 가는 중. 각 너무 좋은데? 와, 클레드 저 카밀이구나. 카밀 너무 세다. 잡았다. 무조건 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, 괜찮아? 날개에 불 붙었는데. 그냥 빼지. 나한테 맡기지, 친구. 가장 저만까지. 아, 근데 킬 초기화 시키는 거 나이스다. 생각해보니까 와드 하나 해놓을게요. 그리고 W 쓰면 바로 죽여버릴 겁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살짝 대기. 제드가 올 때가 됐는데 내가 미아 쳤을 텐데 나한테. Nice. W 썼다. 이거 안 먹힌 좀 그런데.
아! 왜 이렇게 못 사? 왜 이렇게? 조금만 침착했으면 잡은 건데. 아, 안 되겠다. 열이 받아서 안 되겠다. 그렇지. 아, 개꿀! 빠생 오케이! <laughs> 나이스! 우격다짐으로 때론 이렇게 너무 머리 쓰지 아니하고 때론 이렇게 우격다짐으로 또 이런 것도 또 중요하죠. Q 쓰면 그냥 재간동이. 나이스 빠생. 수고해요. 풀 E 쓰는 거 아니면 저 살아요. 응, 넘어가면 돼. 오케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열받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애나님 피부 하얀 편인데 빨개졌겠네. 개그. <laughs> 다이애나 이 녀석 얼마나 열받을까? 와. 오, 지금 암살자랑 마주쳤어요. 바드가. 귀여운 똥땡이. <laughs>
피즈 궁 이름 맞추면 10,000원.
피즈 궁이요? 제가 피즈를 몇백 판을 했는데요. 너무 쉽다. 너무 쉽다. 상어 관련된 거잖아. 너무 쉽다. 자, 기다려보세요. 제드 잡는 게 먼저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가세요. 이제 맞출게요. 이제 저 했으니까. 잠깐만. 밥 먹자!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얘기고요. 나중에 밥 한번 먹죠. 아, 근데 봤구나. 참 안되네. 권모술수를 부릴 수가 없네요. 봤구나. 안 봤으면 됐는데. 까비. 그래, 김대희 씨도 아니고 무슨 밥 먹자야. 궁극기 이름이. 아, 내가 오해했다. 바로 마무리하고. 자, 궁극기 딱 기다렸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극기 빼고 어차피 풀 쓸 거면 마지막까지. 리븐이 할 수 있는 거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플 W가 있죠?
더블 킬.
오케이, 나이스 개구. 리시베인까지 지금 리심이 나왔네요. 개구십니다. W 쓰겠죠? 바로 봐서 씹어버리면서 마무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런 식으로. 좋았어. 리븐이 조급해질 때 할 수 있는 행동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스킬 피하면서 빠져나가고 마법의 문으로 숑숑숑. 좋아.
왜 이렇게 나한테 겁을 집어먹지? 연약한 녀석인가? 응, 안 돼. 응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, 야, Q가 씹혔네. 하하. 아니 근데, 아니 리븐 이거 뭐 템이 나보다 꼬랐는데 상당히 세네요. 주의하겠습니다. 쏘리. 맞아, 예전에 라이엇의 딸이라고 불릴 때도 있었는데 카밀이 혼내주겠다며. 야, 이 스킬 떴죠. 와, 시라소니의 오른발차기. 와, 살아나갑니다. 역시 라이엇의 딸. 이런 세상에. 나이에서 딜량 봐, 딜량. 얼마나 참을성이 있어. 어? 이런 그 작은 것에 만족하는. 이래야 행복지수가 높거든. 어? 일단 하고 막 딜량을 9천밖에 못 나타니 막 이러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. 어? 아, 나는 저게 정말 그 급소에만 딜을 넣었군. 이렇게 급소 딜량으로 이득을 보았습니다. 개구.